모두 모두 비뇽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비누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인트로 하네요. 바이러스 Infection 모드가 나오고 그 뒤로 이제 분명히 바이러스 Infection 관련된 그런 스킨이 나오지 않을까 제가 예상을 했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피에로의 키스가 또 나왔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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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래요. 예, 뭐 재탕할 수 있죠. 예, 재탕할 수 있는데, 아, 뭐 재탕할 수 있는데 너무하시네요. 피에로의 키스 엠 사일육이 저는 별로 그다지 의미가 없는 게, 테드 형이 이게 피에로의 키스가 만렙이잖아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 되기도 하고, 그나마 비교적으로 최근에 나왔던 아라비안 엠퍼러는 솔직히 제 취향이 아니에요. 저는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거 많은 거 싫어해요. 프로즌 코어가 진짜 딱 깔끔했던 게 뭔가 추가가 안 돼서 진짜 색상만 바뀌었잖아. 말 그대로 그냥 프로즌 코어 엠포의 그 느낌만 딱 살리고, 도트 유니콘 베릴 정도면은 이쁘게 봐줄 것 같아. 귀엽게 봐줄 것 같아. 근데 아라비안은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제가 어, 레벨업 부품이 약 열한 개가 예, 있습니다. 왼쪽 하단에 보시면 나오는데 열한 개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게 또 포커페이스 상자를 오픈을 하게 되면은 오만 삼천 유씨 좀 넘게 쓰면은 레벨업 부품을 또 줍니다. 여섯 개를 주고요. 그리고 배틀로얄 상자에서 백 개를 까게 되면은 여기서 또 레벨업 부품을 줍니다. 저는 그래요. 저는 계획이 뭐냐면은 레벨업 부품을 진짜 왕창 모아놓은 다음에 다음에 진짜 삐까번쩍한 스킨이 딱 나와 빠바바박 만렙으로 그냥 바로 찍는, 예, 그런 걸 좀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예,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아요. 뭐 스킨이 좀 안 나온다 하더라도 괜찮습니다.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화면 속 쓰레기가 나와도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왜냐면 오늘 레벨업 부품을 얻기 위함이기 때문에 계속 쓰레기예요. 이제 오연스 나와도 아, 뭐 스페이드 왕 머리 장식 이미 있는 거라서 저한테는 쓰레기인데 괜찮습니다. 육연스가 나와도 저는 괜찮아요. 칠연스 괜찮습니다. 예, 칠연스 괜찮아요. 팔연스 안 괜찮아. 어, 하트 여왕이다. 오케이, 하트 여왕 세트가 예, 나왔네요. <laughs> 자, 십연스가 아니라 뭐 레벨업 부품 나와줬네요. 어, 와중에 예, 피에로의 키스는 어떻게 하나도 나오질 않니? 제가 이벤트 한번 가보자. 그 유씨 소모 이벤트 가나? 가나 따윈 없네요.
없어요.
그러고 보니 제가 하트 여왕 세트, 어휴, 이거 있는데 이미 있다고! 있는 것 좀 그만 나오라고. 근데 야, 다크 피에로 진짜 안 나온다. 솔직히 이 정도면은 나와, 슬슬 나와줘야 되거든요? 와우, 강적인데? 이제 두 번 더 나오면 돼요. 와, 미, 미치셨습니까 펍지? 야, 사만 유씨 썼는데 안 나왔다고? 아, 진짜 장난치지 말고. 아, 장난치지 말고. 아, 장난치지 말고 그냥 주세요. 아, 나 진짜. 야, 오만 유씨 썼는데 안 나왔어. 일단 다 발동됐거든요? 야, 심지어 레벨업 부품도 안 나왔어. 심지어 레벨업 부품이 그냥 랜덤으로 나오는 것도 안 나왔고, 피에로의 키스도 안 나왔어. 아, 갑자기 두통이 온다. 아, 아, 제가 운이 진짜 안 좋은 건지 어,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, 예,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진짜 안 나온다. 이 정도일 줄은 내가 몰랐는데. 오우, 야, 진짜. 배틀로얄 상자 백 개 까고 이것도 이것도 얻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레벨업 부품 주거든요.
아, 이건 준다고? 아니 이건 준다고? 아니 펍지님들 이거는 주시면서 삐에로의 키스는 안 주시는 거예요? 아라비안 엠퍼러 바로 나오는데 띵 나오면 끝이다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팔만 유씨 좀 넘게 있었는데 깎았었네요. 뭐 그래서 예, 뭐 대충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. 일단 레벨업 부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개 모았나요? 저 십팔 개 모았네요.
안녕하세요.
십팔 개. 레벨업 부품 십팔 개 뭐, 뭐 모았습니다. 그 옆에 점수 보호 카드도 십팔 개 있네요. 아, 욕한 거 아니에요. 열여덟 개, 열여덟 개. 혹시 아이 삐에로의 스킨 얻는 거 보러 오셨어요? <laughs> 아, 나 요즘 실력이 너무 너무 떨어졌어. 그래가지고 아, 이 정도면 죽어야지. 그래, 이 정도 맞췄으면 죽어야지. 아, 근데 이 스킨 은근 이쁘다. 뭔가 보라색의 기운이 넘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킨 이쁜 것 같아요. 저 원래 스킨 뭐 앞모습 볼 일이 없어가지고 별로. 야, 요즘 들어서 이렇게 뭐냐 아이템이 잘 안 나오냐? 나만 그런가? 어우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약간 여러분 진짜 안 나온다는 게 아니라요. 예, 그냥 약간 그 기우제 같은 거예요. 뭔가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하면은 잘 나와. 바로 빵 나온다. 아, 삼 배율 왜 이렇게 안 나오냐 하면 이제 삼 배율 나올 거야. 기다려봐. 삼 배율 이 층에 삼 배율 있다. 이 층에 삼 배율 딱! 내가 얘기했지? 어, 이러면 <laughs> 나온다고. <laughs> 알파고가 이게 다 내장이 돼 있어가지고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저희 목소리를 듣고 음 그게 필요하구나 하고 내려주는 예 그런 겁니다. 여러분 아시죠? 다 아시죠? 아, 아 나무 충분히 재미 봤어. 충분히 재미 봤어. 충분히 재미 아니 충분히 재미 못 봤어. 킬을 못 해가지고. 근데 충분히 양념은 다 다 해놨어. 어차피 마지막 가서 어 뭐야 벌써 뭐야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? 아, 네 명밖에 안 남았어? 한 팀 남은 거야 지금? 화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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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컷. 아, 아, 화컷 못했어. 핵 맞았어. 초탄, 초탄, 초탄 해제, 초탄 해제. 좋아. 좋아. 예비라 빵빵해놨어. 두 명째. 우, 무서워라. 뭐야? 아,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많어? 왜 이렇게 많어? 왜 이렇게 많어? 뭐야? 연막 왜 안 뿌려? 바로 뒤로 뛰어, 뛰어야 돼.
살리느라 정신없죠? 아, 제발! 어. 오! 와, 씨, 겁나 빡세. 아, 죽었다 이거는. 아, 죽었어, 씨. 아, 구상이 없어가지고 죽었어. 이 등이었네.
홍진호가 간다.
아, 잘만 하면 이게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진짜 아깝다. 확실히 잘해 다들. 아, 자, 다들 잘해. 아, 더 빨리 들어갔어야 되나? 더 깊숙이 쑥 들어갈 걸 그랬어. 아, 진짜 사 대 일일 줄은 난 꿈에도 몰랐네. 야, 그래도 다 잡았는데 내가. 눕히면 어디선가 또 나오고, 눕히면 어디선가 또 나오고, 눕히면 어디선가 또 나오고. 아. 증식하는 것 같아 이상하게 적들이. 나이스. 그러면 깔끔하게 잡아줬고요. 아이템 잘 먹을게요. 고맙습니다. 아우, 요번에는 내가 진짜 이번만 구상 많이, 구상 많이 챙길 거야 이번에. 아, 붕대 필요 없어. 바, 그냥 구, 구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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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이 짱이다. 그냥 구상이 짱임 님들. 구상 많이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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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요. 말도 제대로 안 나와. 아우, 방금 전판 구상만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. 아우, 진짜. 오케이, 좋았어. 발소리 딱 듣고 그냥 바로 빠른 판단력으로 그냥 잡아버리네. 씨엘에이에스에스 클라디. 나이스. 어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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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겁나 아파. 아, 겁나 아파. 아, 겁나 아파. 아, 겁나 아파. 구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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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이 이 일 일 제발 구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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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 제발. 아, 이거를 못 버티냐고. 왜 또 자기장에서 사망했어. 아, 보라색 옷 입으면 자기장에서 사망하는 게 국룰이냐? <laughs> 아, 예, 진짜 뭐 사람이 예, 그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오늘은 그냥 좀 뭐 자기장 사망할 수 있는 거죠. 두 번이나 이 등 계속 이 등만 하네. 아, 이제 그냥 이 등으로 내려갈 때가 됐다 이건가요? <laughs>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사실 예, 상자깡 컨텐츠였고, 예, 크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나 원하는 거 다 나와. 아, 잠깐 안 나왔구나. 아, 안 나왔구나. 그랬구나.
아, 예, 배트, 아, 예, 삐에로의 스킨, 삐에로의 키스를 결국에는 못 얻었구나. 아, 심지어 하트 여왕 머리 장식 나오지도 않았구나. 그랬구나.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이제 스킨 진짜 이쁜 거 나오면은 그냥 바로 만렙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바로 만렙. 왜냐면은 저는 레벨업 부품이 무려 열여덟 개나 있기 때문에 바로 만렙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저 가볼게요. 모두 좋은 저녁 되세요. 모두 모두 빠염.